전설장 일로 해줘. 전설장이 왔습니다. 마음부스 앞에서 길막하고 계시더라고. 입장을 못했어. 괜찮아. 못 잡을 수 있지. <laughs> 부수면 안 된다. 가자 가자 가자. 템 들어올 건 다 들어온 것 같은데 그죠? 제발 상점에 사이온! 이 왜 체력바가 안 보이는데? 뭐 눌렀는데 이거? 왜 이래? 전설이 뭐 눌렀지 이거? 엥? 아 됐다 됐다. 깜짝아. <laughs> 전설이 CC 놓고 갔네. 이온이 형 왔구나. 자, 뒤늦은 사이온 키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이번 판은 진짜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사이온 reroll, 리뉴얼된 사이온 reroll deck 르블랑을 쓰는 호브코 르블랑 1, 2, 3, 4, 5, 6, 7, 7레벨 딱 깔끔하이. 어? 일단은 하면서 가볼까? 혹시 왕관 같은 거 하나 나오면 기분 좋긴 하거든요. 뭐예요? 왕관이에요? 아, 조금 아쉽구만. 어? 이거 보는 맛 지리겠는데? 잠깐만. 이거 먹고 거인이 되고 심지어 이제 왕관으로 또 키운 것까지? 보는 맛 지린다 이거.
내가 명하노니 죽어라!
하고 르블랑 해금하죠 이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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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일단 225 더하면 340 stack. 맛있는 게 없네? 아, 애매한데 340? 와, 400의 왕관 맛있긴 한데. 근데 너무 멀다. 나이스. 일단 지긴 져야 되거든요? 아, 근데 어차피 이게 4연패가 아니라 그냥 적당히 지는 것도 괜찮은데. <gasps> 와, 애들 템포 봐라. 진짜 무슨 벌써 풀템 카이사가 있냐. 일단 보내는 지리긴 해. 템포 미쳤다 이거. 안 되냐 이거. 아, 숨 안 쉬어지는데? 사이온 진짜 못 컸을걸? 연패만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54 실화세요? 아, 이긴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 사이온 잡을 수 있나 얘들. 봐봐. 하하, 제발.
제발. 웽그야 해줘. 아! 우와! 너무 맛있게 줬다. 300 스택. 이거 400짜리 먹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어요. 파도가 널 집어삼키고 말 거다. 죽기 살기로 헤엄.
사이온 한 마리도 안 나온 거 이거 실화인가 진짜? 아, 이거 좀 많이 서운하네. 아우, 이 니코 누가 쓰냐. reroll deck인데.
아, 한심해.
400짜리 일단 먹고 왕관. 아, 큰일 났다. 템 개꼬였다. 이거 난동으로 빼야 되고. 어우, 이 스타일 버려야 되고. 이온이 형, 아, 찬템 하나 심어주고 싶긴 했는데.
난 어디든 존재해.
소리 이겼고. <laughs> 자, 르블랑, 코부코, 문도, 사이온 딱 요렇게 4마리 삼성 가보겠습니다. 아, 다 맛있다. 미친. 다 맛있다. 아, 이것도 맛있다. 에휴, 유튜버야. 뭐야? 어, reroll 40회? 오히려 좋아.
그래야지.
진짜 오히려 좋아. 백하이. 이온이 형. 이거 이온 준 이유가 조금이라도 저기 처치관여 하려고 먹었는데. 아, 잘 버티긴 하는데. 뒷심이 너무 부족하다 지금.
바다 전투의 물.
제발. 아, 아,
이거 판단할 수는 없어요.
아. 좀 쓰자. 모네 방파. 아, 이거 뭐 대체할 템이 없는데 이제?
사이온 빨리 삼성 찍고 엎쳐야 된다 이거. 8렙도 가야 돼. 아, 개빡세다. 오, 빡세 빡세. 리롤이 아직 안 끝났어? 미쳤다. 초고대 사이온. 아니, 50 챔복을 박아도 이게 지금 6난이 안 되거든요. 이래도 업을 쳐야 돼. 그냥 르블랑 챔복 할걸. 아, 지면 안 됐는데. 제발 한 틱만 안 되나. 아씨, 이거. 아, 쪼린다 쪼리. 심지어 잘 크지도 못한 사이였는데. 아, 이거 방파가 조금 애매한갑다. 이게 내셔가 없으니까. 아, 그래도 삼성 지금 일하나? 삼성이 아니어서 그랬던 거야? 딜 지리긴 한데. 와, 딜 지리긴 한다 이거. 오케이. 자, 여기서 세트 해금하고 볼황까지 왔고, 지금 세트 오면 일라를 버릴 건데, 자 보세요. 노래하고 이제 어떡해. 세트 복원에 정손하자. 3 아이오니아 효과 뭐야? 초길. 아, 난동이라 초길 좀 맛있긴 한데 삼성 없긴 하지만 일단 아우솔덱 한번 이겨보자. 난태식이 요것도 히트야. 와, 근데 이거 나 질 자신이 없는데 지금? 르블랑 16,000 딜? 덱 찰지긴 하다 그죠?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볼배짜리가 없다. 삼성문도 어떻게 버려 이거. 아니면 아이오니아 버리면 그 정도의 가치인가? 이온이 형 지금 체력 9400. 자, 초대형 거인 갑니다 진짜. 찍고 두드러 패다가 집에 가. 그렇지. 와, 르블랑 딜 봐라 진짜. 뚜따 뚜따. 오이 센데?
미쳤다. 이오니햄. 이거 진짜 못 큰 건데 이거. 3아이오니아 이거 큰데 체력 올려주는 거. 진짜 큼. 버려 버려 버려. 찍고. 난태식이. 그치, 똥 싸러 가고 문도엠 계속 버티고 있고. 세심 세태식이 뭔데. <laughs> 야, 문도엠 안 죽는다. 심지어 사이온 풀피.
난 어디든 존재, 누구든 될 수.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이 괴물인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아니, 사이온이 진짜 괴물인 게 지금 거감 넣어가지고 거물 이 뭐야 황금 드래곤이라 가지고 내구력도 올라가 있어. 아, 이게 태블망이었으면 가만히 있어서 딱. 아니 레드. 아, 이 덱의 가장 단점, 뭔가 짬템을 써줄 사람이 없다. 공허의 지팡이도 사실 만들었으면 망했다 이거. 이온이 맞아. <laughs> 와, 바로 할만하지 않을까? 마침 치감 들고 왔거든. 뚫어.
난 어디든 존재.
대상혁 뚫어줘. 슛! <gasps> 와, 뭔 딜이야 방금. 세트랑 같이 꽂은 건가? 미친. P3의 기적 가나? 레드를 나중에 뽑아서 직스 주자. 피들 2성 되면 쓰고. 으로 1성? 퇴근하자. 진짜 임마, 뭐야 이거? 아타칸 아니야 이거? 뭐지? 해식이 형 지금 똥 싸러 안 갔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온이 형, 이온이 형 버텨! 아, 나 불안해 이거! 체력 12,000? <laughs> 안 불안해! 어이, 와이랄로, 와이랄로! 됐다. 드디어 딜라인 짬통 왔고.
내 여정은
우와, 이온이엠 등 집어서! <laughs> 내구력 28%에다가 체력 13,000, 스택 3,000까지. 존래씨 잠깐 좀 세긴 해. 아니, 그 정도 아니잖아, 쓰레쉬. 1등 가자, 진짜로. 쓰러지지 않는 사이온 보여드릴게.
난 어디든
난태식 이성 찍었어, 심지어. 들고 찍어! 나이스! <laughs> 황천 수면 새끼야!
이지하구만. 한 번 더 싸우자. 죽지 말아다오. 아! 야, 이걸 1등을 해. 레전드. 르블랑 문도 이거 괜찮다니까. 진짜 나 하나 개발했다. 혼돈 reroll 40개 줬습니다. 그거 아니었으면 사실 죽었긴 했네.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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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reporting.